하나, 둘, 하나, 둘. 나한테 치지 마시고요.
예.
하나, 둘, 하나, 둘. 손목 조심. 하나, 둘. 손목 조심. 오케이. 하나, 머리 조심. 머리 안 들어가게. 둘. 머리는 공 앞에 있어야 됩니다. 하나, 둘. 공, 공. 그렇지. 머리가 뒤에 있어야지. 자꾸 앞으로 들어가면 안 돼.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이쪽으로 붙어. 우리 저 비클래스. 하나, 둘. 하나, 둘.
나왔다.
하나, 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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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상 공이 머리 앞에 있어야 돼. 머리 앞에. 하나, 둘. 머리 앞에 있어야 돼. 예, 머리 앞에 있어야 돼. 하나, 둘. 머리 앞에 있어야 돼. 하나, 둘. 머리 앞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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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머리 앞. 그렇지. 수리님 잘했어. 둘. 머리 앞에. 하나, 둘. 하나, 둘. 셋. 오케이.